근데 리얼 바닥은 지난번에 2,600원 악몽이었는데
아, 그럴 때지, 그럴 때.
근데 그때는 진짜
전쟁 나고 막 그럴 때.
코스피랑 코스닥 엄청 빠질 때잖아 그때.
단기 급락할 때.
근데 지금은 뭐 빨대로 다 빠져가지고.
지금은 지수 빠진 거에 대비 코코가 좀 덜, <laughs> 그거 버티고 있긴 해.
덜 빠지긴 했어. 지수가 존나 빠졌는데
어, 버티고는 있어.
그리고 지금은 지수가 또 너무 빠져 있어가지고 막 또 엄청 나스닥은 빠져도 한국장은 막 지수 그렇게까지는 안 빠질 것 같아.
코스닥은 생각보다 안 빠지더라.
그렇게까지 폭락하진 않아.
나스닥은 5%씩 빠졌는데.
어, 맞아.
나스닥은 개털렸잖아.
어, 그럴 것 같은데. 그래서 뭐 이럴 때 사놔야지. 여기 테란. 쟤네 투테다.
어, 셋이는 프로브, 아, 프로토스.
이 새끼 메카.
프레이 깨러 가야겠구만.
어.
대신 프로토스 아쉽네.
이 새끼 왜 barrack 천태를
그랬으면은 죽어버려.
two barrack.
뚝배기 깰 수 있겠어? 이노?
어, 뚝배기 깰 수 있지. 누구?
이 새끼.
아, 그래?
이 새끼 메카야.
대패로 가야지.
아씨, 나한테 오는데 이 새끼? 나한테 질러 온다 씨. 너가 뚝배기 깨러 가. 나 질러 나가지고.
어, 벌써 나왔네.
아씨. 이거 못 맞게는, 못 하겠는데? 도와줘가지고.
가민이는 무난하게 끄고 있네.
어, 졸라 졸라 쓰고 있어.
음.
걱정하지 말란게.
걱정하지 마. 프로토스가 이제 슬슬 전 올 타이밍인가?
아니 애들 어차피 못 나와 지금.
왜 이렇게 벌쳐, 올벌쳐야 쟤? <clears throat> 벌쳐 겁나 많네.
응, 나도 질럿 많아. 계속 보고 있거든 시간? 아, 좀 여유로워 아직.
옆탱 하려고 한다.
중앙 좀 밀릴 것 같다.
어, 나 찍고 있어.
나는 견제 준비하고 있다.
얘네 옆탱 한다, 옆탱.
난 여기 견제 넣을게.
어딜 들어가려고 이씨. 질럿 대 질럿의 대결. 한번 걷어내.
좋아, 좋아.
하민이한테 들어가는 건 내가 못 참지.
언제 완료되냐, 이거.
앙, 기모띠.
앙 기모띠. 앙 기모띠.
앙, 견제 한번 넣었디.
어디 넣었어?
여기, 여기.
아, 한 명 드랍도 갔네.
까비.
그래도 다 긁었지 않아?
힘들었어.
빼더라고.
그치, 다 긁었지, 그래도.
아, 긁긴 그건데, 빼더라고.
어, 아, 일부러?
이제 가면 돼. 정면으로 가자, 이제.
어, 내 정면 보냈어.
탱크가 너무 많다.
셋이만 죽이면 될 것 같긴 한데. 용아, 넌 셋이만 계속 그거 해줘라.
어, 그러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 견제 또 넣었어.
오케이. 셋이만 계속 물고 만들어버리려.
오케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근데 이제 중앙 나갈까?
어, 맘대로.
나한테도 그거 하네, 옆탱.
나한테도 하는데.
내가 돌아왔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우씨, 걔가 지켜줘. 다크템플러가 지켜주네?
오케이.
어, 옵저버 아직 안 봐.
개웃기네.
나 옵저버 있어.
옆탱을 다크템플러가 지켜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셋이 죽었다? 이제 투테니까 이러면은 애들 그거 한계가 있지.
그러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캐시는 끝났어.
역탱 아주 좋아하는 놈이네.
어.
그지? 역탱 매니아.
옆에 겁나 좋아하는 것 같아.
역탱 매니아네, 매니아.
역탱 하는 새끼들 있네.
역탱한 새끼들, 어? 꾸라지 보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브라질을 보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이제 9시 가면 되나?
그런가 봐.
우리가 극도로 유리한 상황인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중앙 싸움 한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주 깝죽대. 깝죽대면 못 써요. 아시겠어요?
아지짐. 잘 가고.
나이스. 아주 깝죽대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버지 다 뒤졌다고? 아, 다 뒤졌어.
그래, 좋아, 좋아.
그냥 쭉 밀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 병력 안 나올 거야 아마.
오케이. 들어가는 중.
잘 가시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